그래? 형제지간인데 지들이 싸울까? 응? 너무나도 허망하게 원소가 급작스럽게 피를 토하고 사망을 합니다. 근데 문제가 원소의 죽음으로 굉장히 크게 이 원씨 가문에 찾아와요. 원소가 이렇게 갑자기 느닷없이 하루아침에 죽, 죽을지 몰랐어. 그러니까 후계자를 제대로 키워놓지 못해서 임명을 해놓지 못했어요. 원소 밑에는 이제 세 아들이 있었는데, 이제 첫째가 원담, 둘째가 원희, 막내가 원상. 원씨 집안에서도 이제 회장이 누가 되느냐, 세 아들 중에. 이걸로 이제 굉장히 이제 막 집안 싸움이 난리가 난 거야. 원소가 갑자기 죽었기 때문에. 오 년여간의 어, 전쟁이 있습니다. 조조와의 전쟁도 있었고, 그 아들들 간에 응? 네 분 있어. 이제 첫째 아들 원담하고 막내 아들 원상이 굉장히 어, 다툼이 심해요. 서로 죽이려고 서로 싸워. 그 틈을 통해서 가장 많이 활약을 했던 게 조조군에서 곽가입니다. 곽가. 천재무사라고 불리는 곽가. 이 관도대전에서는 순유가 굉장히 큰 활약들을 많이 했지만, 이 이제 하북, 하북 지역, 하북 지역이라고 함은, 자, 제가 보여드리면은 이제 이 유주, 기주, 청주, 요 지역을 이제 어, 전부 다 그 이제 원소군이 아직도 이제 그 다 있거든요. 근데 요, 요 지역을 쳐야지 다 이제 원씨 집안이 다 이제 몰락을 하는 건데, 이 지역이 아직도 강성하게 원씨 집안이 다 세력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지역을 어 이제 평정을 하려면은 원정을 떠나야 돼. 황하강을 이제 건너가지고 원정을 떠나야 되는데, 거기에서 조조는 항상 이제 걱정이 따랐습니다. 왜냐? 밑에는 형주 지역에 유표가 있어요. 유표와 유비가. 유표와 유비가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원정을 이제 또 이제 황하강을 건너가지고 원정을 떠나면 응? 뒤통수 맞을 수 있거든. 뒤통수 맞으면 어떻게 되느냐? 아휴, 또 골아파져요. 위쪽에는 이제 또 원씨 집안 애들이 있지. 어? 밑에서는 또 어? 유표가 있지. 아, 가, 가운데는 이제 그 이 햄버거. 어? 앞뒤로 그냥 이렇게 몰아닥치면은 아, 나도 위험해. 응? 그래서 하, 고민을 하고 있었어. 근데 곽가가 이야기를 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응? 들어가십시오. 하북 전부 다 평정해도 상관없습니다. 아니, 뒤에서만 유표가 어? 날 치면 어떡해. 그리고 다행히 손책이 사망을 했죠. 손책을 사망, 원래는 손책이 가장 무서웠는데 유표보다도 더 무서운 게 손책이었어. 응? 조조가 손책이 살아있을 때 얘기를 하죠. 강동 육주를 다 손책이 이게 그 젊은 나이에, 응?
뭐 몇 년 만에 그걸 탁 다 먹고 이제 했을 때 조조가 스스로 얘기합니다. 와, 강동의 미친 호랑이 새끼랑은 어, 싸울 수가 없겠구나. 응? 와, 저 새끼랑은 못 싸우겠다. 두렵다. 라는 표현을 합니다. 근데 손책이 사망을 하죠. 이백 년에 사망을 해가지고 다행히 이제 뭐 불시의 화근은 없어졌어. 왜냐? 손권이 이제 집권을 하게 됐잖아요. 아, 손권이 집권을 했으면 당연히 손권이 더 두려운 거 아니야? 라고 많은 사람이 생각할 수 있지만, 손권이 집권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굉장히 그 오나라 강동은 흔들려요. 왜 흔들리냐? 흔들릴 수밖에 없느냐? 손책이 무력으로 단 몇 년 만에 그 지역을 다 석권을 했거든. 야, 야, 가만히 있어, 이씨. 야, 야, 가만히 있어. 응? 다 죽인다? 라고 해가지고 그 길을 이제 다 통일을 했어. 응? 석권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거기서도 힘 있는 애들이 있었잖아. 힘 있는 애들을 다 무력으로 제압을 하고 나서, 아, 알았어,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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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알았어요. 손책님. 아, 알겠어요. 조용히 할게요. 조용히 할게요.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손책이 사망 했단 말이야. 손권이 열아홉 살 때 이제 그 물려받아. 응? 그러면 봤을 때 뭐야? 저 어린 놈이? 그리고 손권은 막 무력으로 손책처럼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야. 그냥 정치가야. 응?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이제 지방 강한 이제 호족들이 뭐야? 저 새끼. 이런 이제 그 기류가 돌아요. 그래서 손권이 되게 힘들어. 그래서 자! 지금 뭐 조조가 저러고 있는데 다 같이 어? 조조 치러 가자! 이렇게 할 수가 없어. 원래 손책은 그렇게 하려고 그랬습니다. 손책은 원소랑 이 조조랑 싸우고 있는 틈을 타서 허도를 급습을 해가지고 천자를 우리 손에 넣자 라는 계획이었어. 근데 그 계획을 실현을 하려고 하는 순간 이제 그 이제 사망하게 된 거죠. 볼때기에 화살 맞고 그 화살이 이제 화근이 돼가지고 사망을 하게 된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조는 안심이야. 오나라 쪽은 안심이에요. 어차피 움직일 수가 없어 걔네는. 근데 유표, 아 유표 저 늙은 너구리가 내 뒤를 치면 어쩌지? 그리고 또 이제 유비랑 같이 있단 말이야. 어? 유비는 유비는 이제 그 원소 밑에서 그 병력을 조금 얻어가지고 유표와 동맹을 맺으러 가겠습니다라고 해가지고 유표는 만나지도 않고 여강 지역에서 자기 세력을 해서 그냥 또 다시 독립을 했죠. 배반 때리고 원소를. 하지만 거기에서 이제 그, 어, 이백삼 년 이때 조조가 유비를 칩니다. 쳐요. 그 와중에 뭐 걔도 이제 그 원소군 이제 아들들하고 싸우면서 쳤는데 거기에 또 유비는 또 패해. 패해가지고 유표 밑으로 또 기어 들어갑니다. 그런 상황이라서 유표 밑으로 기어 들어갔으니까 아, 유비 이 자식이 유표 이 똥구멍 살살 긁어가지고 내 뒤통수 칠 것 같단 말이야. 응? 칠 것 같아. 그리고 유표는 형주 지역에서 오랜 기간 이제 또 굉장히 곡, 곡식도 이제 식량도 많이 싸놓고 병, 이제 병사들도 많이, 응? 이제 그 보유를 해놨기 때문에 두려움의 이제 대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거를 골머리에 썩고 있었는데 곽가가 그거를 말끔하게 해결을 해줍니다. 어떻게 해결을 해주냐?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왜냐? 유표가 당연히 병사도 많고 식량도 많이 비축을 해놔서 두려운 존재이긴 하지만 유비를 이제 유비한테 시켜가지고 쳐라 뭐 이렇게 해야 되거든. 근데 유비를 중용하지 않을 거다. 왜냐? 의심이 많은 인물이기 때문에 유비한테 정, 절대로 병사를 내주면서 조조의 뒤를 쳐라 라고 하지 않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우리 후방은 안전하다. 그러니 하북 지역을 편안하게 통일해도 별 상관없을 것이다 라고 곽가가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어, 그 믿음으로 알겠어. 곽봉요. 응? 곽가의 자는 이제 봉요입니다. 곽봉요의 말을 믿겠다 라고 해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치죠. 치는데 이 첫째 아들 원담과 막내 아들 이 원상의 그 다툼과 응? 뭐 그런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해가지고 어 진짜 뭐 별 힘 안 들고 계속 쭉쭉쭉 쳐 치는데 그래도 세력이 많으니까 마구잡이로 막 쳐나가느냐? 그것도 아니야. 또 곽가가 이야기를 하죠. 지금 형세에서는 우리가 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어 봅시다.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야, 지금 기세를 몰아붙여서 쳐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가만히 있으면은 어, 원담하고 원상이 지네들끼리 싸울 거예요. 형제지만 지네들끼리 싸울 겁니다. 그럼 그 틈을 이용해서 우리는 걔네 세력이 다 약해 빠졌을 때 그때 치면 더 쉽습니다. 그래? 형제지간인데 지들이 싸울까? 응? 믿어보세요. 오케이! 곽봉요의 말을 듣겠어! 그래서 가만히 기다렸더니 역시 이 곽가의 얘기대로 이 원담과 원상이 서로 전쟁을 치릅니다. 네가 네가 세네, 내가 세네, 어? 친형제지간인데 막 목숨을 걸고 싸워. 그러다 보니까 세력이 저절로 약해져가지고 뭐 죽기 직전이지. 그때 이제 또 조조가 응? 곽가 어떻게 할까? 지금은 쳐도 됩니다 라고 해서 치죠. 전쟁을 해가지고 또 이제 전쟁을 하다 보니까 지네 형제들끼리 또 이제 어 죽을 둥 살둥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응? 음 그냥 뭐 도와. 서로 또 돕다가, 이 옛날 사람들이 진짜 이 삼국지 시대에 사는 게 희한하겠지. 형제지간까지 또 총칼 뭐 맞대고 또 싸우다가, 어? 야, 저기, 저기 돌아왔다. 조조가 어떻게, 야, 형제지간인데 뭉쳐야지 해가지고 또 형제끼리 뭉쳐. 어? 뭉쳐가지고 또 싸우고, 또 내비두면 또 지들끼리 또 싸우고, 또 조조가 쳐들어오면 지들끼리 또 뭉치고, 이걸 계속해요. 계속해. 그러다가 첫째 아들 원담이, 첫째 아들 원담이 먼저 잡혀가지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정말 뭐 허무하게 지들끼리 그냥 똘똘 뭉쳤으면은 어? 조조랑 싸울 수 있었거든? 근데 이 멍청하게 얘네들은 왜 그랬는지 도대체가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지들끼리 물고 뜯고 싸우고 하다가 결국 첫째 아들 원담이 첫 번째로 이제 사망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원희랑 원상, 둘째랑 셋째가 이제 힘을 합해가지고 모입니다. 모여가지고 지들끼리도 이제 안 되다 보니까 저 더 북쪽에 있는 오환족, 옛날에도 나왔죠. 오환족. 굉장히 이제 강성한 세력이죠. 오환족과 이제 힘을 합쳐가지고 오환족 밑으로 이제 들어가. 그래서 아유, 야, 니네 조조가 여기까지 또 쳐들어오면은 어? 니네도 큰일 날 수 있어. 어? 그러니까 우리 같이 싸우자 해가지고 들어가. 근데 정말 오환족도 이제 세력이 이제 강성한 세력이어가지고, 와, 얘네 어떡하지? 와, 얘네들까지 이제 같이 합세하면 우리도 힘들 수도 있겠는데? 라고 하는데, 곽가가 역시 또 큰 활약을 하게 돼가지고 오환족까지도 다 조조가 흡수를 하게 됩니다. 흡수를 하게 돼. 근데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오환족까지 다 이제 흡수를 하게끔 곽가가 다 열심히 해가지고 그 했는데, 이제 그쪽은 이제 추운 지방까지 올라갔잖아. 응? 거기는 이제 굉장히 추운 지방이에요. 이제 북쪽이라서 추워요. 추운 지방까지 올라가고 나니까 곽가가 풍토병을 얻어가지고 서른여덟 살의 나이에, 젊은 나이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 죽어. 으아. 그래서 이 조조가 굉장히 슬퍼해요. 조조가 살아생전에 가장 아꼈던, 음, 아꼈던 이제 그 두뇌, 브레인은 곽가거든요. 곽가. 조조가 어느 정도로 그 곽가를 좋아했냐면은, 곽가를 만났을 때, 와, 내가 만약에 천하를 평정을 한, 하고 난 다음에 천하에 이제 평화가 찾아오면은 나는 후세를 곽가에게 맡기겠다. 내 다음은 뭐 자기 아들, 아들이 아니라 곽가에게 맡기겠다라고까지 얘기를 해요.